검은신화 오공 오 일차 후기입니다. 스팀에서 육만 사천팔백 원에 구입을 해가지고 엑스박스 이 세대 엘리트 패드로 피씨에서 플레이를 했고 플레이 오 일차에 일 회차 엔딩을 봤습니다. 총 플레이 시간은 사십육 시간. 제가 엔딩을 보는 데까지 예상한 시간에서 대략 여섯 시간 정도가 더 소요된 건데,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엔딩의 종류가 다섯 개 정도가 되고 제가 잡지 못한 히든 보스도 몇 개가 있을 뿐더러 진짜 보스까지 따로 있다고 하니까 못해도 이 회차 삼 회차 정도는 플레이를 해봐야 확실하게 모든 보스를 잡고 모든 컨텐츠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실제로 일 회차 마지막 보스를 잡고 나서 스팀 도전과제를 봤는데 총 팔십일 개의 도전과제 중에 이십구 개를 달성했습니다. 제가. 그럼 오십 퍼센트도 달성을 못한 거죠. 사실상 검은신화 오공이라는 게임의 컨텐츠를 제가 절반도 즐기지 못했다라는 건데, 아주 그냥 각 잡고 모든 컨텐츠를 싹 다 즐기려면 못해도 육십에서 칠십 시간 이상은 걸리지 않을까. 그래도 뭐 어쨌든 간에 엔딩을 제가 보긴 본 거니까 일 회차 엔딩을 보고 난 전체적인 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전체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운 게임이었습니다. 우선 그래픽 너무 훌륭했습니다. 눈이 호강을 했다 그래야 되나? 게임을 플레이함에 있어서 눈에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아주 엄청난 디테일과 섬세함으로 꼼꼼하게 디자인이 잘 되어 있었습니다. 등장하는 몬스터들 같은 경우는 삼 장, 사 장쯤까지는 색칠놀이가 아예 없는 수준으로 계속해서 새롭고 개성 있는 디자인의 몬스터들이 등장을 했고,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아주 약간의 색칠놀이가 있기는 했지만 유저 입장에서 납득이 갈 정도의 아주 미세한 색칠놀이 정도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풍경 같은 경우는 게임을 플레이하다가 나도 모르게 잠시 멈춰서 감상을 하게 되는 정도. 저 같은 경우는 평소에 폰으로 사진을 찍는 행위 자체를 아예 하질 않습니다. 근데 이 검은신화 오공을 플레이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여행을 가서 풍경 사진을 찍는 이유를 알겠더라고. 이 풍경이 너무 이쁘니까 사진으로 소장을 하고 싶은 거야. 보스전을 진행할 때마다 나오는 컷신들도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고, 각 챕터가 끝날 때마다 애니메이션 같은 것들이 나오는데 이건 뭐 거의 예술이었지. 제가 어제 진짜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다 말고 나도 모르게 마음속에서 우러나온 말을 했습니다. 와, 진짜 매번 플레이하는 게임들이 다 이런 식의 그래픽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그럼 진짜 행복할 것 같은데. 그리고 타격감 같은 경우는 솔직히 초반엔 좀 별로였습니다. 근데 중반쯤부터는 거의 모든 스킬들이 해금이 되고 아이템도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가 되다 보니까 초반에 느꼈던 부족한 타격감을 어느 정도 커버해주는 느낌이 들었고, 후반에 가서는 타격감에 대한 생각이 일도 들지 않았다라는 거. 게임의 재미 같은 경우는 솔직히 취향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 기준에서는 상당히 재미있는 게임이었다라는 거. 소울라이크 장르의 게임처럼 보스전을 할 때 피하고 패링하고 공격하면서 패턴을 외우고 보스랑 꽁냥꽁냥하는 맛을 느낄 수는 있는데, 이게 또 장르가 액션 게임이다 보니까 소울라이크보다는 살짝 순한 맛으로 나름 라이트하게 큰 부담 없이 그 맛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의 모든 보스를 아무리 오래 걸려도 십 트, 이십 트 안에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가 있었고, 가끔 어려운 보스가 몇몇 있어가지고 좀 애를 먹긴 했는데 그럴 땐 그냥 필드의 잡몹들을 좀 잡으면서 레벨업하고 파밍을 좀 해서 클리어를 하거나 특성과 아이템, 혼백 세팅을 좀 바꿔가면서 try를 해보게 되면 나름 무난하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뭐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레벨업 노가다를 하지는 않았지만 특성이라던가 아이템, 혼백 세팅을 보스에 맞게 이것저것 바꿔가면서 try를 좀 해봤는데 확실히 어떤 세팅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보스의 난이도가 극단적으로 바뀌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사 일차 때 여섯 시간을 꼬라박아서 겨우 잡은 보스 같은 경우는 나중에 보니까 특정 아이템을 사용하게 되면 이 보스의 두 번째 phase를 그냥 무력화시키면서 아주 쉽게 클리어가 가능한 보스였습니다. 근데 나는 그걸 몰라가지고 그냥 무식하게 몽둥이만으로 때려잡은 거야. 그리고 또 얘네들이 강조한 게 이 게임은 소울라이크가 아니고 액션 게임이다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확실히 소울라이크는 아니지만 직접 플레이를 해본 결과 소울라이크에 좀 더 가깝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긴 했습니다. 대신 진짜 소울라이크 장르의 게임들보다는 더 라이트하고 쉬운 게임. 그러다 보니까 소울라이크 장르 자체를 극혐하시는 분들, 나는 진짜 세상 내놓으라는 똥손 중에 똥손이라 가지고 컨트롤은 진짜 답이 없다, 나는 진짜 가망이 없다, 뭐 그런 분들은 직접 플레이를 하시기보다는 그냥 유튜브에서 시청을 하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더 맞지 않을까라는 거. 그리고 최적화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반반입니다. 누구는 최적화가 잘 돼 있다, 누구는 최적화가 쓰레기다, 아주 그냥 극단적이더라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최적화가 잘 되어 있다라고 느껴졌습니다. 물론 제 컴퓨터의 성능이 그냥 미친듯이 좋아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제가 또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게임을 할 때 거의 대부분 방송을 키고 하는 편인데 최적화가 안 되어 있는 게임들 같은 경우는 방송을 할 때 컴퓨터가 버벅거리는 게 아주 심하게 느껴집니다. 실시간 스트리밍을 진행하면서 녹화 버튼을 누르는 거, 그건 뭐 진짜 상상도 못하는 거지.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원컴으로 방송을 진행하면서 녹화 버튼을 누르고 옆에 모니터에다가 다른 게임 자동 사냥을 돌려놨는데도 버벅거리는 게 일도 없어. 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느껴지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게임을 플레이하는 환경 기준으로 봤을 때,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플레이해왔던 다른 게임들과 비교를 했을 때 제 기준에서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미니맵 얘기가 또 많이 나옵니다. 아니 가뜩이나 미니맵도 없는데 어디로 가라고 가르쳐주지도 않아요. 근데 또 길이 막 여러 갈래. 심지어 이 염병할 개발자들이 변태기가 있는 건지 맵을 그냥 미친듯이 꼼꼼히 만들어놨어. 아니 근데 어랍쇼, 이게 또 보이지 않는 벽들까지 너무 많이 있네. 거기다 벽을 탈 수도 없고 파쿠르 같은 것도 할 수가 없어. 게임을 좀 하다 보면 이게 내가 왔던 길인지 처음 오는 길인지 헷갈려 미치겠는 거야. 근데 이건 제가 볼 때 이 개발자들이 미니맵을 못 넣은 게 아니고 일부러 안 넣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맵을 좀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갈래길이 많이 있긴 하지만 그 길이 결국엔 하나로 이어져 있어서 딱히 미니맵이 필요하지 않을 뿐더러 얘네들이 풍경을 또 미친듯이 정성 들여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걸 좀 봐달라고 구걸을 하는 느낌이 들었달까. 게임을 좀 진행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방석 같은 게 하나씩 있는데 그 방석이랑 상호작용을 하게 되면 캐릭터가 앉아서 명상을 하면서 그 주위의 풍경들이 보여집니다. 그러고 나서 특성 포인트를 한 개씩 지급해줘. 딱 그거지. 님들 우리가 풍경을 아주 개빡시게 만들었어요. 이것 좀 봐주세요. 구경 좀 해주세요 제발. 그걸 좀 느끼게 되니까 어느 정도 이해가 되더라고. 뭐 어쨌든 간에 게임만 놓고 봤을 때 상당히 만족스러웠고 재미있었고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하지만 게임 외적으로는 너무나도 불쾌한 경험이었다라는 거. 이게 대충 보니까 검은신화 오공이 중국에서 거의 뭐 국뽕 원탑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아주 핫한 것 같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그 국뽕을 주체하지 못한 사람들이 좀 많이 보이는 거지. 제가 저번에 방송을 할 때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갓존스님, 지금 갓존스님 영상이 틱톡에서 아주 엄청나게 공유되고 있습니다. 지금 갓존스님 완전 유명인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이건 뭐 어안이 벙벙하다라고 해야 되나? 아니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나는 틱톡을 안 하잖아. 근데 내 유튜브 영상이 틱톡에 공유가 되고 있다라는 거는 중국에서 내 영상을 불법으로 퍼가가지고 공유를 하고 있다라는 거 아니야. 나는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가지고 그걸로 돈을 벌어먹고 사는 본업이 유튜버인 사람인데, 야 진짜 일본 에이브이 배우가 한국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기분일지 대충 공감이 되더라고. 심지어 방송을 할 때도 중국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와가지고 막 중국어로 채팅을 치고 있어. 시청자분들이 그러더라고. 와, 갓존스님 이제 글로벌 유튜버가 되셨네요. 외국인들이 막 방송을 보러 오네. 근데 님들 그거 아십니까? 중국은 유튜브가 안 됩니다. 이 사람들은 가짜 중국인이거나 브이피엔 같은 걸 써가지고 불법으로 영상을 보러 온 중국인인 거야. 심지어 이 사람들이 채팅창에다가 중국어로 막 도배를 하고 있는 거. 시청자분들이 이게 무슨 말인지 궁금해가지고 번역을 한번 해보더니 이런 말씀을 또 하시더라고. 야, 이젠 뭐 하다 하다 중국에서도 이렇게 훈수를 하러 오네. 그것뿐이냐. 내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내 방송 채팅창에 중국인들이 와가지고 중국어로 막 채팅창을 도배하고 있어. 근데 그걸 또 한국 시청자분들이 아주 친절하게 번역을 해가지고 답변을 해주고 있는 거지. 아니 내가 방송을 하고 있는 건데 시청자들이 나랑 대화를 하는 게 아니고 자기들끼리 중국어로 막 대화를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이게 맞냐고. 내가 기껏 만든 영상들은 중국에 불펌돼서 정처 없이 떠돌고 있지. 방송에 브이피엔 써서 들어온 중국인들은 이게 또 합법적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가지고 슈퍼챗 같은 후원도 못하지. 채팅창은 또 그냥 알 수 없는 중국어들로 도배가 되고 있는데 그게 또 죄다 훈수야. 그리고 또 자기가 조선족이라고 밝힌 어떤 시청자는 갑자기 자기가 무슨 소주를 네 병을 먹었니 여섯 병을 먹었니 하면서 혼자 알 수 없는 채팅을 도배하고 있다가 나한테 차단을 당했는데 다음날 또 다른 아이디로 와가지고 도배를 하고 있어. 나는 유튜버로 돈 벌어먹고 사는 본업 유튜버인데 나는 이게 밥벌이 아니야. 근데 돈도 안 되는 건 둘째치고 오히려 내 방송을 망치고 있는 거야 이 사람들이. 그나마 대화가 통하는 한국 사람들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희한하게 종종 이상한 사람들이 자주 들어와가지고 이상한 채팅을 칩니다. 그냥 중국 자체가 싫은 사람들은 내 방송 채팅창에서 막 중국을 욕하고 있어. 야, 이걸 내가 어떻게 도와드려야 되냐. 중국이 좋은 사람들은 또 채팅창에서 한국 게임사는 뭐하냐, 중국이 이제 이겼다 뭐 이러면서 한국 게임사를 욕하고 중국 게임사를 막 찬양하고 있어. 와, 이건 또 내가 어떻게 도와드려야 되냐. 우선 급한 대로 중국으로 이민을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떠냐고 조언을 해드리긴 했는데 뭐 보니까 본인은 딱히 갈 생각이 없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또 다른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이 와가지고 계속해서 스포를 하고 훈수를 하면서 채팅창에서 나를 막 조종하려고 하고 있네. 맵을 좀 탐험하면서 이것저것 하려고 하면 와가지고 이거 거기 있어요, 왜 그거 안 하셨어요, 히든 보스 잡으셨나요, 막보스는 누굽니다. 야, 이건 뭐 게임을 즐길래야 즐길 수가 없어요. 아니 막말로 이 검은신화 오공이 스팀 기준으로 몇백만 다운로드라고 합니다. 근데 내가 어제 막보스를 클리어하고 뜬 업적을 보니까 이게 전체 유저의 십육 점 오 퍼센트라고 하더라고. 굳이 따지고 본다면 진엔딩도 아니고 그냥 일반 막보스를 클리어한 인원이 생각보다 많은 게 아닌 거죠. 야, 근데 무슨 채팅창에 채팅 치는 사람들은 죄다 막보스를 클리어하고 히든 보스까지 싹 다 클리어한 고인물들이야. 총체적 난국이지 그냥. 어질어질해 어질어질. 덕분에 게임만 놓고 봤을 땐 아주 엄청나게 즐거운 경험이었지만 게임 외적으로 봤을 땐 상당히 불쾌한 경험이었다라는 거. 그래도 재미는 있으니까 이 회차 정도는 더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뭐 어차피 이거 말고 할 것도 없잖아. 뭐 어쨌든 간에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 빠이 빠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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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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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어! 물약. 아, 뺏지 마. 아, 뺏지 마. 뺏지 마. 그거 뺏지 마. <laughs> 별로 없어. 아, 별로 없다고. 별로 없단 말이야. 별로 없어. 뺏지 마, 그거. 그거 뺏어 먹지 마. 예, 엄마한테 이를 거야. 빠세! 어! 어! 변신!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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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거기서 나와, 거기서 나와, 거기서 나와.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거기서 나와, 이제. 헤! 빠세!
집중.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할 수 있어. 빠세야! 오씨. 아하, 물약, 물약. 뺏지마, 뺏지마, 뺏지마. 오케이. 괜찮아. 만피엄, 만피엄, 만피엄. 가자. 우와. 빠이, 빠이, 빠세. 오이씨. 아하이, 물약 먹고. 만, 만피엄. 어, 와, 빠이. 가자! 마무리! 짜샤! 그렇지! 오! 와, 씨. 어, 힘들었다, 진짜. 어. 더럽게 빡치네, 이거. 야. 어, 너무 힘들었다, 진짜. 아. 그, 저번에 그, 거미만큼은 아니네요. 거미가 제일 어려웠네. 거미가 제일 어려웠어. 후. 오, 드래곤볼. 아, 짜릿하다, 진짜. 이 맛에 하는 거죠, 이 맛에.